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하루가 지나면 왜 옷을 바꿔 입어야 돼요?
어, 옷이 엄청 더러우니까 세탁하려고 어, 불인내 나고 그리고 생선 냄새 나가지고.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세균이랑 나쁜 공기가 모여서요.
땅콩이 안녕. 나는 여든 살이고 오랜 시간 동안 한 고등학교에서 형님들을 가르쳤던 할아버지 선생님이야. 하루가 지나면 왜 옷을 바꿔 입어요? 하고 물었었지? 음, 옷이라는 건 말이지. 사람의 몸을 건강하게 보호해주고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입는 거야. 그런데 하루 동안 우리는 땀도 흘리고 먼지에도 닿고 움직이느라 옷이 더러워지게 되지. 그래서 다음 날에는 다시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곤 해. 몸도 깨끗이 하고 마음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말이야. 그런데 좋은 옷을 입기 전에 꼭 먼저 입어야 하는 옷이 있어. 그건 바로 좋은 생각으로 꽉 찬 아름다운 마음의 옷이란다. 마음의 옷이라는 건 고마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 같은 거야. 그런 마음이 내 가슴에 꽉 차 있어야 내 모습이 아름답게 보인단다. 그런 얼굴에는 자연스레 좋은 친구들이 모이게 돼. 그래서 매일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즐거운 마음, 사랑이 가득한 마음의 옷도 함께 갈아입는 거야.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기 위한 우리만의 작은 약속이지. 그게 바로 우리가 옷을 갈아입는 진짜 이유란다. 그럼 땅콩아, 내일도 마음의 옷을 먼저 입고 하루를 시작해보자꾸나.